집 떠나와 열차 타고 훈련소로 가는 날 부모님께 큰절하고 대문 밖을 나설 때 가슴 속엔 무엇인가 아쉬움이 남지만 불안 포기 친구 얼굴 모든 것이 새롭다.
저 승호 보인다.
이제 다시 시작이다.
그래요, 승호야. 훈련 잘 받고 자대 배치가 가장 중요한 거니까 또 네가 운이 좋으면 또 좋은 자대 가가지고 또 군 생활 열심히 잘하기 바란다.
젊은 날의 편지 꼭 해다오. 그대들과 즐거웠던 날들을 잊지 않게. 열차 시간 다가올 땐 두 손 잡던 뜨거움 기적 소리 멀어지면 작아지는 모습들 이제 다시 시작이다.
앞에 있는 조교, 교관, 간부들이 잘 지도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이 훈련병들의 하루 일정에 대해 굉장히 궁금해 하실 건데요.
젊은 날의 꿈이여.
여기서 목요일 아침까지 있습니다. 오른쪽에 건물이 있는데 거기 입영심사대에서 봉화교육을 하면서 여기서 건강검진도 하고 군생활하면서 필요한 필수품도 수령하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한 후에 목요일 날 오전에 건너편에 보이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육군훈련소로 이동을 하게 되겠습니다.
짧게 잘린 내
여기 있는 인원들은 26연대와 29연대 두 개 연대 인원들입니다.
시작도 아닌데 끝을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지만 우리 입영 장정들, 오늘 온 입영 장정들의 수료식은 10월 30일 화요일 10시로 예정하고 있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산에 올라서면 우리 마을 보일런지 나팔 소리 고요하게 밤하늘에 퍼지면 이등병의 편지 한 장 고이 접어 보내오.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시작이다. 젊은 날의 꿈이여.